네, 그러면은 삼 일차 법정 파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지방재판소 제삼 법정. 그럼 지금부터 미츠루기 레이지의 재판을 시작합니다. 변호 측 준비되었습니다. 아, 네, 그럼 검찰 측도 준비가 된 걸로 알겠습니다. 정말인지 누가 더 높으신 건지 분간이 안 갈 정도군. 그럼 카르마 검사 사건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사건 설명은 딱히 없다는 걸로. 멋대로 진행, 진행하지 마라, 재판장. 이 몸께서는 지금 의미심장한 침묵을 보여준 것이다. 아, 그렇군요. 예고하겠다. 오늘 재판은 이제부터 삼 분 이내에 끝날 것이다. 에이, 저, 저, 정숙하시오. 카르마 검사, 지금 발언은 대체 무슨... 네 놈도 참 시끄러운 녀석이군. 삼 분이라고 말한 이상 시간 낭비나지 않겠다. 어서 증인을 불러내도록. 아, 아. 그럼 결정적인 목격자를 입장시키도록 하겠다. 그 보트 대여점의 정체불명 아저씨인가? 증인, 직업을.
아, 음, 야. 현탄 호수공원에서 국수집 장수함을. 아, 그러니까 보트를 빌려주기도 합니다. 예.
증인은 사건 당일 밤 관리실에 있었나?
에, 아, 있었습죠. 예.
그럼 증언을. 잠깐만. 저 아저씨는 결국 누구란 거야? 오잉? 이의를 제기해보죠.
이야기.
잠깐만 기다려주십시오. 증인은 아직 이름을 말하지 않았습니다. 못 들었나, 변호사. 이 몸께서는 삼 분 안에 재판을 끝내겠다고 예고했다. 쓸데없는 질문은 하지 말고 협력하도록. 협력할 리가 없잖아. 증인 이름을 말해주세요.
음, 야. 음, 그게, 그, 확실하지가 않은뎁쇼, 예.
무슨 말입니까?
기억이, 저기,
재판장, 이 증인은 몇 년 전부터 기억력이 나빠졌다. 그래서 이름도 모른다.
음,
하지만 사건을 목격한 건 삼 일 전. 증언하는 데는 문제없다. 알겠습니다. 그럼 증언을 내주시기 바랍니다. 증언 시작. 사건 당일 밤 목격한 것.
그건 이십사 일 밤 자정이 조금 지났을 때였죠, 예. 항상 그렇듯 국수집 대여점 관리실에 있었습니다. 더니 탕 하는 소리가 들려왔었죠, 예. 창밖을 내다보니 보트가 한 대 떠 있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탕 하고 그리고는 보트가 돌아갔고 한 사람이 창밖을 지나갔습니다.
음, 그럼 신문을... 이 증언에 트집을 잡을 적은 없다. 따라서 신문 따위는 필요 없다. 게다가 이미 예고한 삼 분까지 이제 십 초뿐이다. 재판장, 판결해라! 아, 나, 나루호도군 어떻게 할 거죠? 당연히 신문해야지.
뭐 어이없는.
무슨 말씀이십니까? 당연히 신문할 겁니다. 음, 그렇군요. 알겠습니다. 네. 왜, 왜 그러시죠, 카르마 검사? 삼 분이 지나버렸다. 그렇습니까? 그럼 이제 천천히 진행하죠. 변호인 신문을. 자, 신문 시작. 사건 당일 밤 목격한 것. 자, 여기를 추궁을 한번 해줍니다. 창 밖이라는 건...
뭐 말 그대로야. 관리실 창밖을 봤다는 거지.
그럼 그 인물의 얼굴을 확실히 본 건가요?
뭐 그렇지. 안개가 짙긴 했지만 아주 가까운 거리였거든.
그건 중요한 부분이군요. 증언에 추가해주세요. <laughs> 불길한 예감이. 와우.
엄청난 증언이 추가돼버렸죠. 이거 또 추궁을 해줍니다. 트, 틀림없습니까? 어이, 이봐. 아버지!
틀림없다, 유키히로! 설마 쏘게 될 줄이야 라고 말했어, 그 남자는.
증인, 그건 미츠루기 레이지가 틀림없나?
녀석이야, 그 미츠루라고.
음, 이건 결정적인 증언이군요. 의문의 여지는 없습니다. 카르마 녀석, 일부러 내게 신문을 시켜 증언의 임팩트를 부여했군. <laughs> 마요이?
나루호도 씨, 법정 분위기가 이상해요. 모두 우리를 노려보고 있어요.
여기서 뭔가 하지 않으면 재판이 끝나버린다. 이의를 제기하죠. 재판장님, 미츠루기가 쏘지 않았다는 건 어제 법정에서 증명되었습니다. 변호인, 혹시 그건 권총에서 채취된 것은 피고의 오른손 지문인데 사진에서 총을 쏘는 손은 왼손이다라는 말인가? 그렇습니다. <laughs> 그런 건 언제라도 설명할 수 있다. 권총을 쏜 후에 한번 지문을 지운 건지도 모르지. 그보다도 지금 증언으로 모든 것이 확실히 밝혀졌잖나. 음... 재판장이 생각에 잠겨있다. 어쩌면 좋지? 여기서도 이의를 제기해줍니다. 재판장님! 미츠루기가 설마 쏘게 될 줄이야 라고 말했는지 어떻는지는 저 증인의 증언만이 근거입니다. 혹시 거짓말을 하고 있을지도. 변호사, 법정에서는 증거가 모든 것을 말하지. 그런 것조차 니놈은 아직 이해하지 못하고 있나. 증언이, 증인이 거짓말을 하고 있다면 그 증거를 제시하시지. 에, 에...
나루호도 씨, 증거는?
안 되겠어.
어?
이번에야말로 아무것도 없어.
어, 어떻게든 안 돼요?
솔직히 이제 어쩌면 좋을지 모르겠어.
부탁이야.
언니, 도와줘요. 질 거예요, 나루호도 씨.
<laughs> 삼 분은 역시 무리였지만 시작된 후 십오 분, 이건 신기록이로군. 거기까지! 증인은 내려가 주세요. 본 재판은 더 이상 진행할 필요가 없다고 봅니다. 또한 피고에 대한 판결을 내릴 시간도 필요 없습니다. 이건 지극히 명백한 사건입니다. 의문의 여지는 없습니다. 그, 그럴 수가. 음. 피고 미츠루기 레이지에게 판결을 내리겠습니다. 유죄! 이제부터 사법부는 피고인을 구속할 것이며 이 개월 이내에 고등재판소에서 보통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폐정!
음, 음.
졌다 왔다.
응?
아, 방금 대체 누가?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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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 뭐, 뭡니까 당신은?
내, 내 얘기를 좀 들어줘. 나, 난 이 사건이 있었던 날의 밤 공원에 있었단 말이야. 어제까진 잘 기억이 나진 않았지만 오늘이 되어서야 난 기억이 났다고.
뭐가 말입니까?
총소리 말이야. 나도 들었어.
저, 저, 저 정숙하시오. 이건 대체 무슨 소란이냐? 판결은 이미 내려졌다. 이 몸께선 폐정을 요구한다. 아, 기다려주십시오, 가루마 검사. 당신은 총소리를 들었단 말입니까?
그렇단 말이야. 들었다고. 그날 밤에. 나 아까 전부터 객석에서 증언 듣고 있었는데 왠지 내 기억과 다른 부분이 있다고. 그런데 미추리가 유죄라니. 난 납득할 수가 없어. 나 증언할 테니 말이야. 들어보라고.
정숙, 정숙하시오. 이런 사태는 처음입니다만 어쩌면 좋을까요? 재판장, 이미 판결은 내려졌다. 재판은 끝이다.
나루호도 씨, 야빠리 씨가 준 마지막 찬스예요.
그래. 하지만 녀석의 야리인 만큼 걱정이 된다. 사태가 보다 악화될 가능성도 있으니까.
미츠루기 검사가 유죄 판결을 받았잖아요. 상황이 지금보다 나빠질 수는 없어요.
그렇군. 알았어. 재판장님, 목격자가 있는 이상 우린 이야기를 들어봐야 합니다. 바로 지금 이 자리에서. 필요 없다. 판결을 뒤집을 수는 없기 때문이지. 음... 음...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재판에서는 어떠한 경우에도 잘못된 판결을 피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목격자의 이야기를 모두 들어야 합니다. 무, 무슨 소리냐? 방금 전에 유죄 판결은 철회합니다. 카루마 검사, 이 증인에게 증언을 요구할 것을 명령합니다. 지금 당장! 뭐라고? 지금부터 오 분간 휴식을 취하겠습니다. 그 후에 이 증인의 이야기를 듣겠습니다. 그럼 휴식에 들어갑니다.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이십팔 분 지방재판소 피고인 제이 대기실. 아, 위험했다. 아, 미안 미츠루기, 조마조마하게 해서. 흠, 이 정도의 막장은 아무것도 아니다. 식은땀에 흠뻑 젖어놓고 뭔 소리야. 그렇다 쳐도 야리 녀석 무슨 말을 할 셈이지?
야뻘 씨, 그날 밤에 공원에 있었다는 거죠?
분명히 호수로 날아간 토노사멘의 인형을 찾고 있었다고 했어.
아, 그러고 보니 그날 밤에 찾아낸 걸까요? 토노사메 인형과 bom배.
그래. 어이 미츠루기. 응? 왜, 왜 그래 나루호도? 왜 그러냐니? 뭐 하는 거야 멍하니 서서. 나, 아니 조금 말이지. 응?
아, 저기 미츠루기 검사님? 저부터, 전부터 물어보고 싶었는데요.
뭐지?
어째서 흉기에 검사님의 지문이 묻어있던 거죠?
아, 상대가 호수에 빠졌을 때 난 어쩔 줄 몰랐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알 수 없었던 거지. 그때 눈앞에 권총이 떨어져 있었어. 나도 모르게 주워들었던 거야. 딱히 이유는 없었어.
그렇군요.
나루호도. 응? 이건 기회일지도 몰라. 기회? 카루마 검사는 지금까지 완전한 재판밖에 경험하지 않았어. 완전한 재판? 완전하게 길들인 증인과 완전하게 수집한 증거품. 그가 절대 지지 않는 비밀은 바로 거기에 있지. 하지만 이번에 처음으로 그것이 무너졌다. 카루마 검사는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없는 증인을 증언시키게 된다. 더군다나 증인은 야하리 녀석이야. 그렇다면 허점투성이 증언이 될 가능성이 높다.
잘 됐네요, 나루호도 씨. 이걸로 십 분 만에 질 일은 없어진 것 같네요.
시끄러. 모든 건 야하리한테 달렸나? 십이월 이십칠일 오전 열 시 삼십오 분 지방재판소 제삼 법정. 그럼 재판을 계속하겠습니다. 증인, 사건이 있었던 십이월 이십사일 밤 당신이 목격한 것을 모두 증언해 주십시오.
나, 맡겨만 달라고?
부탁이다, 야하리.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네가 마지막 기회야. 카루마도 증인을 길들일 시간은 없었다. 미츠루기가 말한 대로 허점이 생기면 좋을 텐데. 증언 시작. 사건 당일 밤 목격한 것.
난 그날 밤에 호수에서 보트를 타고 있었어. 좀 찾을 게 있었지. 그래서 그걸 결국 찾아서 말이야. 보트를 살짝 대야점에 돌려놓은 거지. 그래서 집에 돌아갈까 했을 때 탕 한 소리가 들렸어. 내가 호수를 봤을 때는 보트가 보이진 않았어. 그 한 발의 소리를 들은 후엔 아무 일도 없어서 집에 돌아갔지.
음, 왠지 여러 가지로 문제가 있어 보이는군요. 일단 변호인 신문을 부탁합니다. 네.
왜 그래요, 나루호도 씨?
야리인 만큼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겠어. 그게 좀 두렵군.
음... 하지만 여기까지 와서 포기할 수는 없다니까요.
아, 신문 시작. 사건 당일 밤 목격한 것.